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 더하라고 하면 이거를 그동안은 에스엔이라고 표현하기는 했어. 그거를 이제 새로운 표현으로 나타낼 건데, 예를 들어서 삼, 이씩 계속 더해지는 어떤 수열이 있다고 쳐보자. 구, 땡땡땡. 그러면 얘는 얘가 첫째 항, 얘가 둘째 항, 얘가 셋째 항, 얘가 넷째 항. 그래서 A 만약 열 번째 항을 구해주면 일반항을 먼저 찾아야 돼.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 그럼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지? 근데 거기다가 십을 넣어주면 이십일이란 말이야.
네.
그럼 이거를 더한다라고 했을 때 그 에스엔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항의 개수 첫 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해서 배우긴 했지만 우리가 언제까지 등차 수열만 할 수는 없어. 등차 수열이 아닌 것들은 어떻게 할 거야 를 표현한 게 바로 시그마야. 시그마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더할 거야. K한테 일 넣은 숫자부터 십 넣은 숫자까지. K 어디 있는데? 여기 이렇게. 그럼 여기다 일 넣었을 때부터 십 넣었을 때까지 더하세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에이케이는 뭐야? 에이엔이 방금 이엔 플러스 일이라며. 그럼 에이케이는 이케이 플러스 일이라서 그 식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돼. 음. 그래서 우리 이제 이런 식을 보고 이렇게 정할 줄도 알아야 되고, 얘를 보고 다시 나열할 줄도 알아야 되고, 뭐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여기 보면 그런 거야. 이, 사, 육, 팔, 십, 이십까지. 어? 이거 이의 배수네. 이의 배수네. K한테 일부터 십까지. 십 넣으면 이십 나오는 거 보이지? 열 번째까지 넣은 거야. 그래서 일 번은 이렇게 나열할 수 있어. 자, 얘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이의 칠 승, 이의 어쩌고 승이네. K로 할까? K승이네. 근데 K한테 뭐부터 뭐까지 넣었어? 오부터 십까지 넣었어.
십까지.
이렇게 표현해줘도 되고, K가 일부터 넣고 싶잖아? 그럼 이의 자, 일 넣었을 때 오 승 나오려면 여기 어떤 식이 와야 될 것 같아? K 마이너스 사.
아, 미안해. <laughs> K 마이너스 K 플러스 사겠다. 일 넣으면 오 나오지.
네.
이 넣으면 육 나오지.
네.
그럼 여기 뭐까지일까 이번엔?
십.
십 나오려면?
육이요.
육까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도 표현 가능하고 이렇게도 표현 가능하고 표현 가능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자, 요거 한번 나열해봐, 민주야. 일부터 오까지 넣어서 더하라는 뜻이야. 자, 일 넣으면 일의 제곱.
여기다가 일 넣으면요?
어, K한테 일 제곱이라고 써야 돼. 더하기 이 넣으면 이 제곱, 삼 넣으면 그렇지.
이의
그리고 사까지니까 사 제곱, 그리고 오 제곱. 자, 그럼 거꾸로 이거 잠깐 가리고 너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을지 한번 써봐. 알아야 되거든? 우리가 지금 얘 보면서 만들어 봤잖아, 시그마. 얘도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볼 거다? 이거 무슨 수야? 자, 등비수열이야. 왜? 삼십 곱해졌거든.
네.
삼십 곱해졌거든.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아, 아니, 첫째 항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네.
요거야.
네.
첫 번째 일 나오려면 n한테 뭐 넣어야 돼?
이요.
일. 일 넣으면 삼의 영승이라서 일 나와.
아.
이 넣으면 얘 나와.
네.
그럼 얘가 나오려면 여기다 그냥 n 넣은 거지?
네.
그래서 식을 쓸 때 시그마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라는 식에다가 케이 일부터 n까지 넣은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항을 구하고 그걸 k로 바꿔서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 돼. 자, 이거 무슨 수열?
등차수열.
그렇지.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 그럼 이엔 마이너스 이 뿌리를 하면 마이너스 n. 근데 그거 k로 꼭 바꿔야 되고 시그마 k가 일부터 뭐까지?
십오.
십오 넣으면 안 돼. 십오가 나오려면?
팔이요.
응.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면 답이야.
음.
실제로 일 넣어봐. 얘 나오지? 이 넣어봐. 얘 나오지? 팔 넣어봐. 팔이 십육 빼기 오 나오지. 자, 두 개 혼자. 네. 시그마 방금 우리가 k는 일부터 뭐 삼까지 예를 들어 이 케이 빼기 일이라고 하면, 아, 이 케이라고만 하면 여기다 일 넣은 거, 이 넣은 거, 삼 넣은 거 이렇게 해서 더할 거지. 근데 여기 k가 없다고 가정해 볼게. 그냥 이 이렇게 생겼다고 한다면 k한테 일 넣을 거 없잖아.
네.
그럼 첫째 항 이야. 어, k한테 이 넣으려고 봤더니 그냥 이야. 삼까지 넣으라 해서 삼을 넣으려고 봤더니 없어서 그냥 또 이야. 결국 여기 있는 게 그냥 세 덩이가 나올 뿐이야.
그래서 여기 K가 없이 숫자만 오면 그냥 얘네 둘이 곱해서 계산값이 육이라고 나와요. 요거 기억해줘. 시그마는 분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어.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하나랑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일 이렇게 나눠주기가 가능한데 문제에서 얘가 오래? 그럼 이건 오인 거야. 이건 얼마야?
일이요. 아, 십, 십.
십이죠. 그래서 오 더하기 십 해서 십오가 일 번의 답이야. 자, 그럼 이, 삼, 사 번 혼자 해줘. 얘는 통째로 외워야 돼. 시그마 K가 오면 공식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거든? 근데 이거 자, 일부터 n까지 더해주면 이거 지금 등차 수열이지.
네.
그러면 수열이 첫째 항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d 계산해주면 딱 n이라고 나오거든? 그러면 이분의 등차 수열 공식 합, 첫 항 더하기 끝항 맨 앞에 항의 개수, 항의 개수 n개잖아. 그래서 나온 공식이거든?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이런 거 일일이 하지 말고 바로 볼 거야. K가 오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고 K가 세제곱이 오면 방금 그거를 전체적으로 제곱해주면 돼.
제곱이요?
어, 전체 제곱.
아.
암기해 그냥. 그리고 여기에 K가 이제 제곱이 오면 세제곱 말고 제곱 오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 내 곱이야.
네.
음. 예를 들어 볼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를 구해달래. 그럼 공식 이분의 얘, 얘 플러스 일 곱하면 되는 거. 만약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세제곱 해달라 그러면 이분의 얘, 얘 플러스 일을 전체 제곱. K는 일부터 십까지 K 제곱을 해달라고 하면 육분의 얘, 얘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이십일. 곱해주면 돼.
네.
음. 넘어가서 계산합니다. 자, 요거. <laughs> 잘 보면 K한테 일부터 오까지 넣으라 그러잖아. 이건 지금 그 공식 아니야.
네.
맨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K한테 일부터 오까지 넣으면 일 넣어주면 이 넣어주면 삼 넣어주면 사 넣으면 오 넣으면 이거고. 삼에 여기다 일 넣어주면 삼의 일 승, 삼의 이 승, 삼의 삼 승, 삼의 사 승, 삼의 오 승. 아까 이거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요.
의 합.
더.
그치? 등비수열 합공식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첫째 이거야.
그럼 공비는 이지?
네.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요렇게 해주면 답이에요. 그래서 일분의 요거니까 이거 삼십이 빼기 일이거든. 삼십일. 삼십일 곱하기 이 해주면 요 앞에 거고, 얘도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요렇게. 요건 이고 삼의 오승은 구, 구, 팔십일 곱하기 삼 한 거, 삼, 일은 삼, 팔, 이십사. 그거에서 일 빼줘서 이백사십이. 이거 약분해서 백이십일. 근데 거기다 삼 곱하면 삼백육십삼. 이렇게 해서 진짜 더해주면 돼.
네.
자, 이 번 해보자. 여기다가 일부터 이십까지 넣으래. 근데 생김새가 케이제곱 플러스 일, 케이제곱 플러스 일 똑같네? 그러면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에다가 일 넣으면 일의 제곱 플러스 일, 이 넣으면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삼 넣으면 삼의 제곱 플러스 일, 사 넣으면 사의 제곱 플러스 일, 쭉쭉쭉 이십 넣어주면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 빼기 삼부터 이십까지 빼래. 그럼 삼의 제곱 플러스 일 빼는 거지.
네.
누가 빠져? 얘가 빠져. 사 넣으면 사의 제곱 플러스 일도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이십 넣으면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일까지 빠져. 결국 남는 건 이만큼만 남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답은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오. 답은 칠입니다가 되는 거죠. 하세요. 자, 이부터 백까지 넣으래. 그럼 이부터 백까지 넣게 되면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 에이 구십구, 에이 백의 합에서 일부터 구십구까지를 빼래. 에이 원 빼고, 에이 원 빼고, 에이 투 빼고, 에이 삼 빼고, 쭉쭉쭉 구십구까지 빼게 되면 이렇게 상쇄, 상쇄, 상쇄 남는 건 이거 빼기 이것만 남겠네. 답을 구할 수 있겠지? 여기 일부터 n까지 넣으래. 여기다 일 넣어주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야. 자, 이제 이 넣어. 그러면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야. 어? 되게 특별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냥 쭉 이어지는 애들이었네. 마지막에 n까지 넣으면 이 에이에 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에 이엔. 그럼 그게 사 엔 제곱이래.
일부터 십까지 더한 거를 물어봤네. 일, 이, 삼, A 십까지 더하라고 한다면 n에다 뭐 넣은 거야?
오.
그렇지. n에다 뭐 넣으면 돼?
오.
그게 답이야. 끝. 음, 그래서 얘는 십오고 얘는 백 나오면 돼요. 삼 번. 자, 일부터 오십까지 넣으래. 일 넣어주면 일 에이 일, 이 넣어주면 이 에이 이, 삼 넣어주면 삼 에이 삼, 오십까지 되면 오십 에이 오십을 계산하면 사백이더라. 일부터 넣어주면 일 에이 투, 일 에이 투네? 그럼 이왕이면 이 밑에 쓸까? 일 에이 투. 이 넣어주면 이 에이 삼. 어, 뭐 이런 식으로 가려나 봐. 사십구까지 넣으면 사십구 에이 오십이야. 근데 그건 이백오십이래. 질문하고 있는 건 일부터 오십까지 넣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어. 이 두 식을 서로 빼잖아? 그럼 일 에이 일. 이 둘이 빼면 일 에이 투, 일 에이 삼 이렇게 돼요. 빼주면 일 에이 오십, 빼주면 백오십. 어? 어? 백오십이네. 백오십이네. 끝. 보자 다시. 일부터 이십까지고 얘도 또한 일부터 이십까지야. 그럼 굳이 얘 따로 얘 따로 할 거 없이 일부터 이십까지를 딱 한 번만 쓰고 이거 계산을 해. 그럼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케이제곱 빼래잖아. 진짜 빼. 빼기 사 케이도 빼래잖아. 빼! 뭔 줄 알아? 그냥 뒤에 이어서 쓴 거야. 케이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워지고 지워지고 나면 예쁘게 사만 남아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
팔십.
그렇지, 팔십. 자, 일부터 십까지 얘는 오, 얘는 사십. 요거 해달래. 전개해주면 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사 에이케이 제곱. 둘이 곱해서 두 배, 십이 에이케이. 뒤에 거 제곱 구. 그럼 따로, 따로, 따로 전개할 거잖아. 숫자 사는 튀어나갈 수 있거든? 근데 굳이 뭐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암산 되긴 할 거야.
얘가 사십이니까 사, 사, 십육. 이거 사십이거든?
네.
사 곱하기 사십에서 백육십. 그리고 여기는 십이 곱하기 요건데 얘가 오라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오고 마지막으로 얘는 얼마일까?
구십.
그렇지. 실수하면 안 돼. 구로 많이 실수하거든? 그 뒤에 구십만 계산해주면 정답이에요.
네.
끝이에요. 자, 일부터 백, 일부터 백 동일하면 일부터 백 한 번만 써도 된다고 했고, 그럼 이 둘을 진짜 그냥 더하는 거야. 그럼 k 플러스 이분의 삼 케이 플러스 육 이렇게. 그럼 이 분자 부분은 이렇게 묶이고 나면 약분이 아주 예쁘게 돼서 결국 삼만 남는 작업이 돼서 계산하면 얼마인지 나오겠지. 얘가 처음엔 잘 안 보이는데 한번 보고 나면 익혀질 거야. 지금 이 하트 모양처럼 둘을 갈라야 해. 앞에 건, 앞에 문제는 갈라져 있는 걸 합쳤다면 얘는 나눠줘야지만 풀 수 있어. 그럼 여기다가는 어떤 공식이 없고 진짜 넣어봐야 되거든? 일부터 넣으면 이의 일 승 플러스 이, 넣으면 이의 이 승 플러스 일, 오십 넣으면 이의 오십 승 플러스 일. 무슨 합?
등비수열.
등비의 합. 자, 이거는 약분하면 이의 케이승이거든? 그럼 거기에 일부터 오십까지 넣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앞에 거 등비수열 합공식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일 마이너스 알의 n승 첫째 항 이것도 있고 알 마이너스 일분의 알의 n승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이것도 있고, 요거는 일보다 작을 때 많이 쓰니까 요거 공비가 지금 이분의 일인 상태일 땐 요거를 쓰자.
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항의 개수 오십 개.
오십.
그리고 첫째 항 이분의 일 빼기, 이건 공비가 이네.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오십 개 마이너스 일, 첫째 항은
이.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잖아? 여기 이분의 일이랑 약분 되겠지. 그래서 일 빼기 이의 오십 승분의 일이랑 빼기, 이거 일이고 이거 전개는 이렇게 해주면 이의 오십일 개 빼기 이인데 옆에 마이너스 때문에 요렇게. 그래서 얘네 둘이 계산하면 삼이고 뭐 더 이상 할 만한 건 없어서 그냥 얘는 이게 끝이야.
아, 네.
두 문제 하세요. 음, A에는 이렇고 B에는 이렇대. 근데 요거 삼부터, 아니 일부터 십까지 넣어달라 그러니까 우선 삼 숫자 앞으로 빼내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더하기 요것도 이 앞으로 빼고 K는 일부터 십까지 비케이 이렇게 분리를 먼저 해줬어. 이거 일부터 십까지래. 십까지래. 십 넣으면 되지. 십 넣고 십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삼 곱하기 여기다 십 넣어서 계산한 거 이 곱하기 B 자리에 십 넣은 거, 십 넣은 거, 십 넣은 거 해주면 최종 답이 됩니다. 밑에 육 번은 이것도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면 나 일부터 십오까지는 좀 생략할게. 에이케이 더하기 시그마 비케이는 삼십. 요 식에서 시그마 에이케이 빼기 시그마 비케이는 팔. 이해됐어?
네.
두 식 서로 빼봐. 그럼 두 개의 비케이는 이십사. 아, 이 약분하고 나면 시그마 비케이가 하나에 십이구나. 그리고 십일을 넣고 나면 얘는 십팔이구나를 찾는 거야. 그럼 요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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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면 두 개의 시그마 에이케이 빼기 시그마 비케이 더하기 시그마 사. 요거 구했고요. 요것도 구했고요. 요건 얼마일까? 또 조심해서 육십이라고 해주면 돼.
육십.
사라고 하지 말고. 시작. 내가 틀렸네. 이거 이십이고 그럼 이거 십일?
네.
이거 이게 십일이면 십구고 응, 십구 다시 넣어줘.
네.
그럼 이 곱하기 십구 빼기 십일 더하기 육십.
십일이요.
이건 맞아?
그렇, 네. 그렇게 해서
그럼 삼십팔 빼기 십일 이십칠?
팔십칠.
어. 어? 더하기 육십이면 팔십칠.
음.
다음 수열의 첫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구하래. 자, 이게 첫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쭉쭉쭉 가다 하면 n째 항이 있을 거잖아? 우린 그 n번째 항을 식으로 쓸 줄 알아야 돼. 아, 첫째 항일 때의 특징은 일과 삼이 나왔어. 둘째 항일 때는 이와 오가 나왔어. 셋째 항일 때 삼과 칠 나왔어. n째 항일 때는 뭐와일까 우선?
사와.
아니지.
아, n과.
그렇지. n과. 그 옆에 있는 애들 특징 보여? 어? 특징 안 보인다.
보여요.
뭔데?
어, 여기서 여기까지 두, 두 개 가고, 여기서 여기까지 두 개 가고.
응. 그렇지. 맞아요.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등비수. 네?
두 개라며.
아, 아, 네.
등차 수열. 자, 그럼 여기다가 그 뒤에 있는 애들을 수열을 써야 돼. 삼, 오, 칠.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 얼마?
이.
그렇지. 그럼 이엔 마이 뿔 삼. 그럼 이엔 뿔 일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이렇게 생긴 식을 그러니까 전개하면 이거 이엔 제곱 플러스 n이라는 식인데 그걸 k로 고치면 이케이 제곱 플러스 k라는 식을 일부터, 자, 이 n자리에 지금 일부터 넣은 거지? 어디까지?
n까지.
n까지. 일부터 n까지예요 라고 써진 거야.
네.
요만큼인 거야.
이게 답이에요?
아니, 그럼 이제 풀어 써야 돼. 전개, 전개. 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그 다음에 시그마 일부터 n까지 k. 우리 이거 공식 뭐라고 했냐면 아까 육분의 얘, 얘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 얘, 얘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 이해돼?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얘, 얘 플러스 일이라고 했어.
네.
응, 이거 예쁘게 정리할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약분해서 삼. 아, 약분 안 하는 게 좋겠다. 통분해야 되는 게 낫거든? 삼으로 하면 결국 육으로 통분해야 돼서 그냥 통분할게. 그러니까 육으로 통분해주면 여긴 이, n, n 뿔 일, 두 배 플러스 일. 자, 여기는 몇 배 해준 거야? 세 배.
세 배.
그러면 위에 삼, n, n 플러스 일이야. 자, 그럼 공통인수 뭐 있어? 왼쪽, 오른쪽에?
n 플러스 일.
그렇지. n, n 플러스 일이 공통적으로 있어. 그리고 남은 거를, 남은 거를 다 써주면 돼. 사 엔 플러스 이. 그리고 삼. 이렇게.
네.
그래서 사 엔 플러스 오. 이렇게 정리해주면 이게 끝이야.
<laughs>
<laughs> 이, 사, 육, 팔. n번째는 뭘까?
N의 이승.
n의 이승이라고 하면 좀 그래. 왜냐면 육은 n의 이승이 아니거든. 이의 배수. 이의 배수. 이렇게. 근데 그 위에 뭐가 적혀 있어? 공통적으로?
제곱이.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이 케이의 제곱이라는 식을 k를 일부터 뭐까지?
이 엔.
n까지. 이 케이니까 그냥 여기다 n 넣은 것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풀었으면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 제곱이고 사 곱하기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이고 k제곱 공식은 육분의 얘, 얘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 그럼 요거 요거 약분해서 삼분의 이, n, n 플러스 일, 두 배 플러스 일. 요게 답이에요. 일, 삼, 오, 칠. n번째 있는 거 뭘까?
N. 아, 이 플러스 이. 이의 배수.
이 엔 마이너스 일이야. 이십 커지고 있지. 그러니까 이 엔 우선 써. 그 다음 일이 나오려면
빼기 일.
그렇지. 그래서 빼기 일인 거야. 그럼 봐봐. 삼, 오, 칠, 구는 어떻게 될까?
더하기 이요.
이 엔에다가 더하기 일 하면 나오는 거야.
더하기 일.
그러니까 이 번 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과 이 케이 플러스 일의 곱인 거야. 그럼 전개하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사 튀어나오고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k는 일부터 n까지 일, 공식 육분의 사 곱하기 n, n 플 일, 두 배 플러스 일 빼기 n. 그럼 육분의 아니고 약분해 할게. 삼분의 이로. 그럼 삼분의 이 엔, n 플 일, 두 배 플러스 일 빼기 삼 엔.
빼기 삼 엔이요?
음, 삼으로 통분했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 n, 여기 n 공통인수 n 한 번에 묶고 남은 괄호에 이, 요거 빼기 삼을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 K로 안 바꿔줘요.
아, K로 바꿔야 돼. 아니, 아니야. K가 아니라 K가 뭐부터? N까지라고 했잖아. 그래서 최종은 N으로 바뀌는 거기는 해.
아,
아, 이거 대부분 원래 처음에 숫자로 나와서 좀 쉽게 풀이하는데 이거 유독 어렵게 N으로 나와가지고
네. 어려워요.
정리가 괜히 어려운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만은 않다.
여기를 외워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거 외워야 돼.